반갑습니다. 뭐 간만에 한 번씩 나와요. 자주 나올 수는 없고. <laughs> 아, 오늘은 LION 육백 슬라이딩 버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온 제품의 명가죠. 명가의 제품, 예, 슬라이딩. 라이온에서 슬라이딩은 아마 이 제품만 있는 것 같은데, 라이온 제품 하면 뭐 화력, 뭐 사자, 갈퀴 모양의 그 뭐 불꽃 모양, 뭐 이 다양한 뭐 수식어들이 따라다니는데, 상태가 아주 상당히 좋은 걸로 하나 들고 나왔어요. 이 옵티머스 일일이를 카피했다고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보면 이렇게 바닥에 음식물이 떨어지거나 했을 때 물 빠짐 구멍을 만들, 우리나라 사람들 굉장히 머리가 좋죠. 이렇게 물 빠짐 구멍을 만들어 놓고 바닥면이 손상되지 않도록 이렇게 약간의 돌기를 만들어 놨어요. 아주 뭐 라이온에서 세심하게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 짠! 이렇게 이제 사용 설명서도 아 그대로 살아있네. LION 육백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부품 도면도 이렇게 나와 있고, 아 좋네요. 요거는 이제 라이온 석유 바나, 바나라고 썼어요. 라이온 알콜통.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깔때기. 아마 써보신 분들 알게, 알겠, 아시겠지만 요 깔때기는 캡틴 것보다도 더 라이온 게 더 아주 잘 만들었어요. 아마 그 웬만한 깔때기 중에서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제 생각에는 잘 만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라이온 깔때기. 국산 버너들의 이제 또 하나 장점이 이제 사일런스와 로라를 같이 쓸 수 있다는 거죠. LION 육백에는 이런 양철 판을 접어서 이렇게 만든 로라 캡이 있고, 요 이제 이바리 모양이 이렇게 라운드를 좀 줘서 옵티 일일일하고는 좀 차별화를 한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옵티 일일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나사를 풀어야지 연료통을 뺄 수 있었는데, 요건 그냥 이렇게 연료통을 당겨주면 이 자식이 물었어. 어.
어, 꽉 물어. 이렇게 나사를 풀지 않고도 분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주 뭐 세심하게 이렇게 고리를 탁 만들지, 이 고리가 살짝 물어가지고 이걸 다시 이제 한번 넣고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아, 이게 뭐 새 거라 그런지 뻑뻑해요. 라이온 바나에 아직 택도 잘 붙어 있고요. 택. 이제 기본적인 조립은 이렇게 이렇게. 자, 뭐 라이온 불꽃도 한번 봐봐야죠. 라이온 육백은 이제 뭐 옵티 일일일 사일런스나 그 로라 이런 화력은 사실상 뭐 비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걔들하고는 좀. 자, 땡기면 토치. 라이온은 또 연료통에 에, 에나멜 코팅을 해놔서 연료통이 오래 가도 에, 광택이 유지되도록, 변색이 되지 않도록 코팅을 해놨어요. 코팅을 하려면 연료통을 광택을 내야 돼서 연료통이 이 코팅이 벗겨지면 막 광이 기가 막히게, 이보세요, 잘 찍고 있나? <laughs> 기가 막히게 잘 나죠. 라이온의 광택은 다른 연료통에 비해서 그래서 상당히 잘 나는 경향이 있고요. 요 바람막이는 이제 뭐 간혹 철도 있고 황동도 있고 이렇게 철도 있고 흑착색 도장을 해서 깔끔하죠. 이건 아직 에, 불맛도 못 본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에? 응? 인상을 써? <laughs> 미사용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아 지금 아 상당히 지금 또는 뭐 쓸 수 있을래나? 어, 어 아직도 몇십 년 된 알코올통이지만 아직도 살아있네요. 음, 이런 것도 뭐 일종의 뭐 에? 감성이죠. 감성. 뭐 감성 발휘하는 건 아니고. <laughs> 요런 라이온 육백 정도면 에, 뭐 캠핑장에서도 캠핑용으로도 아주 뭐 곰국 끓이거나 닭 한 마리 삶을 때에는 뭐 왔다죠. 그렇다고 뭐 개혀에 비교할 정도는 안 되고, 아, 예열 시간이 석유버너는 보통 한 이 분에서 알코올을 가득 부으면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걸려요. 예, 알코올 컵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예, 지금 뭐 절반 정도가 알코올이 이제 소진이 됐고, 지금 연료통이나 케이스 여타 상태를 보면 아주 상태가 아주 깔끔해요. 이바리에도 아직 불맛도 제대로 못 본 펌핑은 거의 뭐 라디오스에 버금가는 펌핑을 자랑하는 게 우리나라 이 라이온의 펌핑이죠. 여성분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부드러운 펌핑. 야, 이 가만 있어보자. 이제, 이제 알코올이 얼추 다 탔고요. 펌핑을 너무 많이 하면 기화되는 열량에 비해서 기름 지나가는 속도가 빨라서 불쇼를 할 수 있으니까 초기 펌핑은 십 회 이내로 아주 짧게 해놓으시고, 사일런스는 뭐 불이 완전히 알코올 불이 꺼진 다음에 붙여야 되는 거는 잘 아시죠? 알아요? 알아요? 몰라요? 이씨, 몰라? 야, 이게 이제 어, 라이온 불이에요. 불이 붙었고, 야, 펌핑을 해보면 이게 이제 뭐 한 제가 한 이십 번 정도 펌핑 한 거예요. 왼쪽으로 계속 돌리면 화력이 세졌다가 이제 점점 점점 줄어서 노즐침을 이렇게 청소, 노즐침이 노즐을 청소하게 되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 네, 이렇게 강력한 화력이 되죠. 그리고 더 돌리면 이제 오프, 네, 불이 꺼지는 상황. 요 여기에는 이제 과압 마개가 이제 달려 있어서 압력이 과하게 걸리면 압력이 이리 빠지는, 요런 이제 안전장치가 여기에 붙어 있고. 자, 불꽃이 어때요? 파랗죠? 라이온은 원래 파랗다가 아니고 상태가 좋아야 파란 거예요. 네. 원래 파란 거는 아니고. 자, 요런 정도의 LION 육백 어, 캠핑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가스버너도 좋지만, 아, 감성적인 이런, 에, 팔십, 구십 년대의 추억을 벗삼아서 한번 장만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blue sun이었습니다.